예, 안녕하십니까. 예, 잘 들리십니까? 예, 금일 경영자를 위한 중대재해 예방관리 시스템 구축 컨설팅 발표를 할 포드림의 김원국입니다. 서로 목소리가 들리는 상태에서 강연을 하고 듣고 소통하면 좋겠지만 참 상황이 상황인지라 이렇게 이어폰으로 목소리를 들어야 되니까 조금 안타깝습니다. 사실은 제 목소리가 그 생 목소리가 더 좋은데 일단 이어폰의 성능에 맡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설명드릴 내용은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중대재해 관련 법에 대응하는 경영자 중심의 시스템 구축 컨설팅에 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해상도 때문에 사자가 잘 안 나오는데요. 저희 포드림은 사회안전망 분야의 기술 혁신에 의한 사회적 공헌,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는 안전사고가 발생하면 그때그때 대안기술을 제시하고 고객 보호 원칙에 따라서 공직자나 경영자나 또 근로자의 안전을 보호하기 위한 대안기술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죄송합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사람과 문화와 에너지 환경과 사회안전망, 이 네 가지 가치 기술을 지키는 가치 기술의 꿈이 저희 포드림이 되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하자면 사회안전망 기술에 대해서 드론 분야에 이슈가 생기고 문화재 화재가 나고 철도 사고, 도로, 도시관제, 사생활 보호, 에너지 환경 분야, 검역안전 분야, 산업안전, 자동차 사고, 많은 부분에 대해서 사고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말 저희도 저희 정체성을 모를 정도로 15년 동안 30가지 이상의 아이템을 만들어야 되고 대안 기술을 공부해야 되고 이제 그만 하나의 툴을 만들고 싶은데 사건이 너무 많은 영역에서 일어나고 있고 재난이 일상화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많은 제품을 만들 수 있게 된 것은 저희가 똑똑한 게 아니라 그 당시에 저희가 보호하려고 하는 고객 보호 원칙에 따라서 보호하려고 했던 고객들, 현장 담당자의 노하우, 그 노하우를 시스템화하는 것이 저희의 일이었습니다. 해서 그들이 알려준 대로 저희들이 시스템화시킨, 그들의 노하우를 시스템화시킨 가치 기술이 되겠습니다. 동영상으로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이 나오시는지요? 예, 저희 포드림은 2006년에 설립되었습니다. 사람과 문화와 가치, 가치를 지키는 가치 기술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만들어졌고요. 최초의 경찰 수사 툴을 만들다가 그때 숭례문 화재 이후에는 문화재 안전관리부터 시작을 해서 사생활 보호라든가 드론, 대테러 관련된 부분들, 작년에는 감염병 부분들 해서 하나하나 시대적 이슈에 따른 대안 기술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럼 저희가 걸어왔던 이력을 한 2분 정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06년에 설립했을 때는 컴퓨터 포렌식이라 하죠. 로그 검색 엔진 만들고 수배 차량 검색 엔진 만들어서 납품을 하고 했었습니다. 숭례문 화재 이후에는 목조문화재 안전관리 시스템으로 전국에 한 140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당시 또 CCTV가 또 DVR로 되면서 사생활 보호 쪽에 문제가 있어서 그 부분 진행하다가 2014년에는 병영에 수류탄 터지고 해서 병영 훈련 안전 사업들, 2015년부터는 스마트 팩토리 시장이 생겼을 때 smart safety factory라 해서 산업안전 요구가 있어서 대안 기술을 제시했습니다. 2016년에 드론 테러라든가 드론이 이슈가 되면서 사생활 문제도 있고 그래서 교통안전공단이라든가 TTA에 시스템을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2017년부터는 기술 독립운동을 했습니다. 그 일본 기술 열차 신호체계를 만들어서 공급을 하고 철도 안전 분야에 계측 분야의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2019년에는 블랙아이스, 사진 잘 찍어 주십시오. 예, 블랙아이스 때문에 했고, 2020년에는 원래 ESS 안전을 했는데 감염병 안전 사건이 있어서 감염병 안전 방역 이 사업을 했었습니다. 올해부터는 ESS 안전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가 ESS 분야, 에너지 환경 분야, 해상 풍력 분야 안전 사업을 하다가 그동안에 그 서부발전에서 안 좋은 일이 있어서 서부발전의 방재 안전관리 시스템, 의사결정 시스템을 몇 년 동안 개발해 드린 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도 몰랐던 중대재해처벌 등에 관한 법률이 생기면서 경영자가 쓸 수 있는 툴이 없구나라는 것을 느끼고 서부발전이라든가 주요 원전, 그 발전소 쪽에 사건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는, 아무리 경영자가 노력하더라도 통계적으로 봤을 때는 1년에 몇천 명이 집에 못 들어가는 그런 일이 생깁니다.
해서 경영자용으로, 경영자가 처벌을 받아야 되니까 그 당사자를 위한 툴이 뭐가 있을까? 그들이 주도하는 예방관리 시스템이 있을 수 있을까? 라고 해서 저희 함께하는 GB의 컨설팅 전문요원 전문가분들의 자문을 받아서 시스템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본론에 들어가서 중대재해에 대한 개념이 산업재해와 시민재해, 중대산업재해와 중대시민재해를 말하는 것이고, 중대산업재해의 부분에 대해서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서 산업재해 중에서 사망자가 1명 이상 나오거나 또는 동일한 사고로 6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가 2명 이상 또는 질병자가 1년 내에 3명 이상 나오는 것을 중대재해라고 합니다. 많은 재난재해가 있지만 사람이 사망하거나 동일한 사고로 부상자가 발생하는 것을 중대재해라고 하는데, 여기에 핵심이 경영자한테 사업체의 책임을 묻겠다. 경영자가 사람이 사망했을 때는 1년 이상 징역, 10억 원 이상, 또 법인도 50억 원 이하 벌금, 쌍벌죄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동시에 두 개를 쌍벌하는 경우는 많이 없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에서는 7년 이하, 10억 원 이하 했는데 여기는 1년 이상으로 최저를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좀 더 객관적인 내용을 보면 최근에 그 건설안전학회, 주로 사고가 건설하다가 많이 생깁니다. 화학단지에도 생기지만 화학단지에도 건설하다가 생기고, 발전소에도 생기지만 발전소에서도 건설하다 생기고, 끼임, 추락, 뭐 많은 부분들이 이 정비간에, 건설간에 많이 생기는데, 이 건설안전, 건설 쪽에서 이슈가 많이 있겠죠. 네, 건설안전학회에서 자료를 보면은 중대재해처벌법이 1년 이상, 산업안전보건법은 모두가 얼마 이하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중대재해법만 굉장히 강력한 기준을 두고 있고, 대상도 산업재해와 시민재해, 즉 다시 말해서 지자체 단체장도 책임이 있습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이런 부분에 대한 건데, 요 자세히 보시면 다른 모든 법은 행위자의 처벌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는 사업주, 물론 행위자가 문제가 생겨서 사망사고가 생겼을 때 사업주가 1년 이상 잡혀 들어갔는데 그 행위자가 뭐 가만히 있을 수는 없겠죠. 그 사람도 뭐 정리가 되겠지만 사업주가 가만히 있다가 어느 순간 빨간 줄이 끄이게 되는 겁니다.
또 다른 나라를 기준으로 봤을 때도 다른 나라는 중과실에 의해서 사람이 다치게만 해도 되는 과실의 이후에도 대해서도 책임을 묻고 있고 처벌 기한이 1년 이상이란 것. 다른 나라에서는 상한선만 명시를 하고 있고 아예 하한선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강력한 법 조항이 생겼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경영자에게는 포괄적 책임과 의무를 주었지만 근로자라든가 담당자에 대한 의무를 누락돼 있고 경영자의 법인의 징벌적 처벌을 함으로써 본질적 예방이, 사고 예방이 본질적인 목표인데 경영활동을 좀 위축될 우려가 있다. 이런 생각에서 뭐 대안 기술을 만들어야 되겠다 요구가 있습니다. 저희가 뭘 해야 되겠다 싶어서 또 사회적 기업이 투입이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법은 법이니까 지켜야 되는 것이고 나중에 조정하는 것은 또 사회적 요구에 따라서 생기겠지만 기존의 관련 법에 대해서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서 만들어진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은 국제적으로 명확한 기준이 있습니다. ISO 45001 아시겠지만 안전보건 경영을 위한 시스템이 있고 이 모든 것들이 표준화되어 있어서 경영자와 담당자의 관계, 담당자와 근로자의 관계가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 모든 것을 했을 때 면책된다는 겁니다. 여기에 쓰는 툴은 실무자가 운용하는 방재 안전관리 시스템이고 경영자는 사실 모릅니다. 아침에 출근해서 안전이 제일 중요해. 무엇보다도 안전을 챙겨. 열심히 해야 돼. 제발 열심히 해줘. 하나라도 일 안 해도 좋아. 돈 없어도 좋아. 옛날에는 보안이 중요했습니다. 저희 사수도 계신데, 보안 사수도 계신데 보안 중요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사생활이 중요해. 요즘에는 안전이 최상위입니다. 사업 안 해도 좋으니까 사람만 다치지 않게 해줘. 아무리 경영자가 말을 해도 경영자가 뭘 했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보고서밖에. 그 중간에 실시간으로 개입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그 모든 시스템들이 실무자를 위한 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중대재해 예방관리 쪽에 봤을 때는 포괄적 책임을 지라며, 상시 책임을 지라며 그 책무에 대해서 조치 절차를 시스템화할 툴이 필요하다. 나 위협 분석할래. 위협 요인 최소화할래. 예방적 조치하고 싶어. 나와의 경영자와의 사고 근로자의 관계입니다. 경영자와 안전관리 책임자가 관계가 아니라 사고 당사자와 경영자의 관계에서 예방적 조치를 하고 싶어.
내부 직원한테만 공개된 위협 정보라든가 상황 정보 공유를 현장에 있는 외주 인력들한테도 빨리 알려주고 싶어. 이 모든 것들이 사망하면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생기는 것이고 그들을 위해서 관리 툴이 필요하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경영자 입장에서 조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경영자도 열심히 하는 사람이고 최선을 다한 사람이고 사회 지도층입니다. 이상하게도 요즘에는 경영자는 나쁜 사람, 돈만 아는 사람, 제 주변에는 그런 사람이 많이 없었습니다. 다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해 살아왔고 배려하고 직원들과 함께하고 힘들 때 직원들한테 급여 주려고 하루라도 더 열심히 뛰고 그 노력했던 사람들이 사건 하나에 한 방에 갈 수 있는, 그래도 그분들 중에 저희가 들어봤던 내용을 정리를 하면, 야, 내 불찰로 사람이 사망하면 내가 책임져야지. 내가 나의 문제다. 내가 가진 예산 사용권, 내가 가진 인사권, 내가 가진 안전에 대한 시스템을 구축하는 사업 결정권이 내한테 있었으니까 나 책임 맞아. 내 불찰로 사람이 사망하면 내가 책임질래. 돈 많이 벌고 실적 좋게 하고 빨리 시공 끝나게 하려고 노력했지만, 아, 아니야. 앞으로는 그런 경영관리보다 안전관리 할래. 기술적으로 안전관리하고 싶어. 안전관리 담당한테 야, 너 잘해. 시스템 필요하면 내가 다 구해줄게. 위임 가능한 책임과 위임할 수 없는 책무에 대한, 사람이 죽으면 내가 책임져야 된다는 책무 위임할 수 없습니다. 예방에 대한 의무, 대응 결과에 대한 모든 책임을 경영자, 내가 경영자로 할 때 내가 책임져야 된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뭔가 툴이 필요할 것 같아. 예방 대응 기존 프로세스도 나 확인하고 싶어. 이런 상황에서 작업자가 고소 작업을 하고 뭐 탱크 안에 들어가야 되고 하는 작업들을 하는 사업주라면, 위험한 일을 한다면, 위험한 일은 어쩔 수 없습니다. 일이 위험한 겁니다. 그 일이 위험하지만 현장에서 그 위험 요인은 줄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위험 요인을 내가 실시간으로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이 모든 것들을 의사소통할 수 있는 경영자와 현장 근로자의 소통을 만들어주는 수 있는 툴을 요구하게 되었습니다. 계속 반복되는 얘기여서 앞으로 좀 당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고들이 휴먼 에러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
발전소가 되든 제철소가 되든 조선소가 되든 큰 사업장에서 한번 공사를 하면 한 9,000명, 10,000명이 동시에 모여서 일을 합니다. 공종도 많고 수백 개 공종이고 업체도 한 3,000개, 2,000개 업체 하도되는 그 개별 사업자까지 해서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섞여서 일을 합니다. 누가 어디 있는 줄도 모릅니다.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르고 옆에서는 페인트 칠하고 저 뒤에서는 용접하고 있고, 이것을 섞여서 하는 것들을 앞에 있는 관리자도 모릅니다. 너무 많은 일을 동시에 해야 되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 뭔가 시스템적으로 중대사고가 날 수 있는 요인을 추출하고 많은 공종별로 작업 시나리오별로 순차적으로 추락, 붕괴, 여러 미숙지, 미관리, 미준수, 실수에 의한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하는 예방관리 시스템이 시급하다. 실수에 의해서 사람이 안 좋게 되는 거에 대해서 경영자가 책임지는 일은 없게 해보자 라는 부분에 고민이 미쳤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컨설팅을 할 때 많은 시스템이 있는데 기존의 시스템에 대해서도 연동을 하고, 기존의 SH, 그 C라고 하죠. SH 기존의 안전보건경영 시스템이 잘 되어 있습니다. 또 김현장이나 다른 많은 법규, 법리를 해석해주는 업체에 대해서 면책 조항이라든가 법적 조치라든가 다 컨설팅을 받습니다. 그러나 기존의 SH 어떤 그 안전과 보건과 환경에 대한 관련된 시스템들을 잘 분석을 해서 연계를 하고 경영자가 그 툴에서 summary에서 볼 수 있게끔 방재 기술, 새로 나온 방재 기술이라든가 현장에 맞는 최적화된 기술 수요를 확인하고 거기에 맞는 맞춤형 기술 요구 규약서도 만들어 드리고 경영자를 위한 소통 관리 툴을 만들어주는 방향을 제시하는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 컨설팅을 하게 된 게 발전소 쪽에서 요구가 있었고 화학단지에서 요구가 있어서 시작을 했습니다. 거기에는 시스템이 잘 되어 있습니다. 원래 많은 accident와 disaster가 있는데 거기에 통합된 방재 안전관리 의사결정 시스템, 데이터를 통합하는 부분이죠. 또 상황 발생 시에 조치하는 것들이 정상관심, 주의경계 심각별로 하는 훈련관리 시스템과 실제 상황 시에는 상황정보 공유 포탈이 됩니다. 아침 출근할 때 위험 지수와 위험이 얼마가 있고 위치별로, 작업별로, 시간대별로, 업무별로 위험 지수화를 알려주는 솔루션들이 다 있습니다. 이것들의 데이터를 통합해서 경영자가 그 데이터를 활용해서 사전 예방 조치를 하고 실시간 위해 정보를, 또 상황이 실시간 생길 수 있지 않습니까? 위해 정보라 하죠. 공유를 하는 부분들을 컨설팅하고 있습니다.
예, 그 절차는 이미 중대재해에 관련된 위협이 도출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위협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모든 사업장에는 사업별로 건설 사업이든 화학이든 다 있습니다. 거기에서 사람이 안 좋게 될 만한 것을 도출을 합니다. 그 문제에 대한 위협 요인을 제거하고 예방 조치를 하고 각 전부서 현장 담당자의 대응 시나리오를 만들고 그러기 위한 관련 시스템까지 추가 분석을 하고 위험 지수와 체크리스트를 만들고 현장 소통하는 방법과 위험 예방 절차를 검증하는 단계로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고려사항들은 아시다시피 중대재해 예방 고려사항들은 세부적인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 결론적으로는 시스템화하는 방법에 귀결되겠습니다. 또 세부적으로 경영자와 근로자를 위한 중대재해 예방관리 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뭐 경영자를 위한 툴이지만 사실은 근로자를 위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기존의 안전 시스템이 방재 안전관리 의사결정 시스템이나 위험지수와 예방경보 안전관리 툴이 있습니다. 그것이 있으면 연동을 하고 없더라 하더라도 작업 지시서 시스템들, 무슨 작업이 있습니다. 위치정보관리, 오늘 출근했습니다. 요즘 출입 연구 하지 않습니까? 그것을 위험 작업 현장별로 건물별로 앱이 있기 때문에 앱은 GPS가 되어서 외부엔 되지만 내부 위험 구간 안에는 되지 않습니다. 지하 구간에 뭐 하는 작업이라든가 벙커 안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위치 정보를 기반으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준으로 해서 그 위치에 갔을 때 중대재해 예방관리 시스템에서 사전에 등록된 메시지를 경영자 입장에서 오늘 조심하세요. 거기 들어갈 때 조심하세요. 고소 작업하셨어요 하시면은 어제 술 많이 드셨으면 가지 마세요. 작업 공정별로 위치별로 그것을 문자로 날려주고 근거가 남게 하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혹자는 그럽니다. 경영자가 열심히 했다는 거 근거 남기는 툴 아니냐고. 맞습니다. 경영자도 보호돼야 됩니다. 경영자도 중대재해를 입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경영자가 열심히 하면은 그 열심히 하는 것들도 근거를 남겨서 나중에 불필요한 오해를 받지 않도록 하는 부분이 중요하겠습니다. 예시를 들면 그 앱을 가지고 처음에 작업자가 앱을 다운받아서 그 작업에 내가 들어가요. 가보니까 하늘에 크레인이 날아다니고 있고 뭐가 날아다니고 있고 사진 한번 찍으면 자동적으로 안심소통신문고로 경영자한테 이미지와 문자가 날아갑니다. 경영자는 사전에 등록된 기준으로 따라서 보고 오늘 사람들한테 오늘 비가 많이 오고 하니까 작업을 중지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또 중간 관리자들한테도 문자를 할 수 있는 중대재해 예방 앱을 공동 카톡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시겠네요. 예, 이런 상황 공유라든가 훈련 관리 정보도 작업자들한테, 외주 용역 인원들한테 다 공유할 수 있게끔 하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예, 절차가 있네요. 앱을 설치하고 작업자를 등록하고 또는 작업을 등록하고 하면 작업별로 안전수칙이 통보가 되고 체크리스트가 만들어지고 실시간 상황이 발생되었을 때는 위험지수가 날아가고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 그 관리 시스템들이 이렇게 다 관제 PC 버전도 있고 앱 버전이 있습니다. 위험 통보가 되는 입니다. 이 모두가 처음에는 경영자, 경영자와 근로자, 이제는 근로자, 안전관리자, 경영자 모든 사람의 소통을 하기 위한 절차이고요. 등록을 하고 각 시스템을 연동을 하고 운용을 하는 프로세스입니다. 시스템 구성을 보면 중대재해 예방관리 서버가 있고 각각의 작업장에 있는 QR코드나 센서를 연동하는 미들웨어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앱 연동을 해서 중대재해 예방관리 앱을 운용하는 경영자용, 작업자용 앱을 운용하거나 상황실에서 대시보드로 해서 전체 통제하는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현장의 근무자나 도급업체나 경영자가 운용하는 관리 소프트웨어 예시가 되겠습니다. 정리를 하면 저희 슬로건이 안전에 대한 믿음이 안심이다 라고 정해져 있습니다. 예전에는 돈 많이 벌면 좋고 돈 많이 주면 좋았지만 이제는 진정한 리더십, 진정한 경영자, 사람이 먼저, 사람을 챙기는 분이 리더가 되는 것이고요. 경영자로 봤을 때는 위임 가능한 밑에 안전관리자한테 책임을 맡겼던 시스템에서 사람이 안 좋게 되었을 때는 내가 무조건 책임져야 되는 책무로서 인지하게 되는 것. 내 사업장에 있는 모든 근로자, 도급인원이든 정규인원이든 내 또 내 직원이 외부에 나갔을 때도 다 내가 책임지겠다. 열심히 해. 의지 표명에 이게 아니라 내가 직접 주도하는 예방활동으로 직접 챙기고 그렇게 중요하다면 직접 챙겨야 되지 않습니까? 예측지 못한 형태의 위험 요인, 매뉴얼대로 표준대로 하는 대로만 하면 면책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사람이 일단 안 죽게 해야 되고 사람이 안 다치게 해야 됩니다. 뭐 이런 이론이 많지 않습니까? 무슨 뭐 치즈 이론, 치즈 몇 개가 구멍이 연결돼야만 사고가 난다. 그런 가능성이 돼야만 사고가 난다고 하지만 사고는 매번 납니다. 1년에 수천 명이 안 좋게 됩니다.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 대응 시스템을 마련했었는데 예방 시스템을 마련하자. 경영자용 예방 시스템. 예방 중심의 위험 요인 제거를 경영자가 주도할 수 있는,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제시하는 게 저희 컨설팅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동영상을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중대재해기업처벌법을 21대 국회 1호 법안으로 발의했습니다.
처해집니다. 법인이나 기관도 50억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습니다.
근로자가 다운받아서 관리하고 경영자가 시간 날 때마다 확인해서 알려주고, 전체 대시보드에서 상황들을 체크를 해서 공유할 수 있는 시스템들, 정규직만이 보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현장에 있다면 동시에 정보를 공유하고 소통하는 시스템들이 저희가 제시하는 중대재해 예방관리 시스템입니다. 대부분의 기업에서는 재난지수 위험 정보관리 툴이 있습니다. 관련한 센서 모자에 쓰고 다니고 넘어지면 하고 많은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 시스템을 연동해서 경영자가 할 수 있게끔 하는,
기업의 가치는 이윤이 아닌 생명, 안전 경영으로 모두의 안전을 지켜주세요.
법이 새로 생겼습니다. 레퍼런스도 없고 사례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백지에 새롭게 쓰는 상황입니다. 중대재해 예방관리는 사람이 하는 거고 사람이 할 수 있는 툴을 제공하려고 하는 겁니다. 사람이 운전을 하다가 졸지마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졸립니다. 교육훈련이 중요한 게 아니라 졸 때 졸지마 그렇게 해주는 그 순간 깨닫게 해주는 무엇인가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실시간 소통할 수 있는 경영자가 중심이 되어서 주도해서 현장의 위험 요소를, 위해 요소를 줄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가려고 하고, 현장의 전문가들의 고견을 받아서 그들의 노하우를 시스템화하는 컨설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